안녕하십니까? 북한에서 남한으로 귀화한 사람은 더 이상 북한 법을 따르지 않습니다. 그에게 아직 북한 사람으로서의 사고방식과 또 습관이 남아있을지라도 이제는 남한 사람이기 때문에 남한의 법을 적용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예수님 안에 있으므로 이제 더 이상 죄와 사망의 법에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이제는 정죄를 받지 않고 영혼의 자유와 또 영혼의 참 기쁨을 누리며 생명과 성령의 힘 가운데 생명의 힘, 성령의 법에 적용을 받아서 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정죄의 법이 없는, 예수님 나라에는 정죄의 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정죄를 받지 않는 이런 세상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죄를 짓더라도 예수님 안에 거할 때 예수님은 용서하시고 우리를 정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문제가 하나 남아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우리를 정죄하지 않더라도 우리 마음 가운데 죄의 세력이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이 죄의 세력이 깐죽거리면서 우리를 계속 괴롭힙니다. 이거 참 빼고 싶고 제거하고 싶고 아주 뿌리를 뽑고 싶은데 과연 우리가 어떻게 죄를 제거할 수 있고 죄를 이길 수 있을까요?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죄를 이기는 길을 배우기를 원합니다. 제일 장 성령을 따르라. 우리가 죄와 싸우기 전에 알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신자 안에는 예수님의 영, 하나님의 영, 성령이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다 같이 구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이 말씀을 보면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는 누구입니까? 육신에 있지 않다고 했습니다. 바꿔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영이 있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 예수님의 영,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합니다. 어떤 사람은 반문합니다. 나 예수님 믿는데 나는 성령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자체, 거기에 성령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함께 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동시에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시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교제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성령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느껴집니까? 네. 이렇게 우리가 성령과 함께 교제를 하다 보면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신다는 것을 느낄 수 있고, 성령께서 이러한 성령을 깨닫는 우리를 기뻐하신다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문제는 우리 마음에 살아계신 영, 성령께서 계신데 거기에 대해서 무지하고 무관심한 것이 문제입니다. 그저 성령을 내 생각 속에 하나의 관념, 하나의 막연한 존재로 생각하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은, 하나님의 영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우리 안에 살아계십니다. 어젯밤에 말씀을 묵상하고 잠자리에 누웠는데 성령이 내 안에 살아계신다고 하니까 그냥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아니, 살아계신 성령 내 마음에 회개를 하고 그러니까 아 그냥 이 힘이, 성령의 힘이 저를 하이게 새롭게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영은 살아계셔서 우리 마음에서, 우리 내면에서 일하고 활동하시는 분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얼마든지 그분의 도우심, 그분의 능력을 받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우리 안에 살아계셔서 활동한다는 사실을 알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성령과 함께 인격적으로 친밀한 관계를 가져야 합니다. 성령을 이론적으로나 지식적으로 아는 것은 신앙에 별 도움이 없습니다. 의미가 없습니다. 마치 결혼을 했는데 이 집 부부가 그냥 하숙생처럼 따로따로 방 쓰고 대화도 안 하고 뭐 이렇게 지낸다고 하면 그게 무슨 결혼의 의미가 있고 결혼의 축복이 있겠습니까? 부부가 서로 사랑하고 사랑을 고백하고 친밀한 관계를 맺고 그 가운데서 결혼의 의미가 있고 거기에 결혼의 축복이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축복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얼마나 살아계신 성령님과 긴밀한 사랑의 관계를 유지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의지하고 성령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럴 때 성령께서 우리를 기뻐하시고 그런 가운데 우리를 새롭게 하시며 우리를 도우시는 신앙생활, 이것이 참으로 축복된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성령과 친밀한 관계를 맺으면서 이렇게 성령을 따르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무엇보다도 성령은 성령을 따르는 자는 그 따르는 자의 생각을 바꿔줍니다. 성령을 따르는 자는 무엇을 바꿔준다고요? 성령의 관심, 성령의 방향은 우리 생각의 변화에 있습니다. 우리 마음의 변화에 있습니다. 성령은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육신을 따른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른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느니. 영의 일을 생각하는 자는 영의 일을 생, 어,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그 전에 영을 따르지 않고 육신을 따르는 자는 어떻게 됩니까? 육신을 따르는 자는 어떤 생각을 합니까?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생각을 합니다. 육신의 생각은 무엇입니까? 육신의 본성대로, 육신의 죄악된 본성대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성령을 따르지 않는 사람은 자연적으로 육신의 본성을 쫓아서 생각하기 마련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혼자 있으면, 성령이 우리 안에 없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혼자서 있으면 무슨 생각 납니까? 쉬고 싶죠. 쉬고 싶으니까 좀 더 잘 쉬기 위해서 드러눕고 싶죠. 이제 드러눕고 싶으니까 드러누우니까 이제 또 잠자고 싶죠. 예, 잠자다 일어나면 배고프니까 또 먹고 싶죠. 또 먹고 나면은 배부르니까 뭔가 좀 즐기고 싶죠. 즐기는데 좀 더 짜릿하게 즐기고 싶죠. 그러다 보면 정욕의 길 이렇게 가게 마련입니다. 육신을, 육, 육의, 에, 육신을 쫓는 자는 결국 죄의 본성이 원하는 길로 빠져들게 돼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당, 예, 생각합니다. 야, 아름다운 산에서 시원한 바다에서 막 신선한 공기를 마시면은 아, 우리 마음도 막 깨끗해지고 새로워질 거 아닌가? 어느 정도는 그렇습니다. 아름다운 꽃을 보면 참 내 마음도 아름다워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름다워질 것 같다가 들어가다가 이 마음의 육신의 생각은 변함이 없습니다. 죄악된 본성은 아름다운 꽃을 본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환경에 있을지라도 이제 성령을 따르지 않고 육신을 따른 자는 결국 죄의 본성이 원하는 일을 생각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생각한다는 말을 영어로 보면 have their mind set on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인드셋이 뭡니까? 마음과 생각을 세팅한다는 것입니다. 육신적인, 육신을 따른 자는 육신을 생각한다고 했는데 그냥 생각이 그냥 한번 생각하고 끝이는 게 아니라 이것이 세팅이 된다는 것입니다. 육신을 따른 자는 육신이 원하는 것을 자꾸 생각하니까 그 마음과 생각이 그 방향으로 아주 세팅이 됩니다.
음.
예를 들어서 젊은이가 연애를 하고 싶은 감정이 반복되면 그 생각을 하고 하고 하다 보니까 그쪽으로 세팅이 돼서 결국은 정욕적인 생각에 빠져들게 된다는 것입니다. 장래 걱정과 염려를 반복하다 보면 자꾸 염려하고 일도 해도 염려하고 저 일도 걱정하고 그러다니까 반복하다 보니까 생각이 아주 세팅이 돼서 그냥 가만히 있어도 염려와 걱정을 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마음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생각과 마음이 육신의 본성대로 세팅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안 믿는 사람하고 똑같이 됩니다.
예수를 믿는 것이, 믿는 자가 그 마음이 세팅이 이제 육신으로 되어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사에 자기중심적이 되고 매사에 세상 가치관을 따르며 세상 유행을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을 따르지 않고 육신을 따른 자의 생각과 가치관입니다. 그러면 이처럼 죄의 본성이 원하는 대로 생각이 세팅되면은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어떻게 됩니까? 원수가 됩니다. 원수는 교회를 핍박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원수가 아닙니다. 육신의 본성대로, 죄악의 본성대로 내키는 대로 사는 이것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죄의 본성대로 살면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죄의 본성대로 살면 하나님의 말씀에 반발하고 반항합니다. 하나님을 결코 기쁘게 하지 못합니다. 결국 육신의 본성대로 사는 그 결과는 사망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니라. 성령을 따르지 않고 육신을 따르는 자는 결국은 최후의 인생의 비참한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육신을 따르는 삶을 그냥 그럴 수 있다, 이렇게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아주 심각한 일입니다. 아주 경고해야 합니다. 육신을 따르고 있는 나의 삶을 발견하면 이것은 아니다. 이것은 내가 죽는 것이다. 경고하고 경각하고 경계해야 합니다. 반면에 성령을 따른 자는 어떻게 됩니까? 성령을 따른 자는 성령의 일을 생각합니다. 성령을 따른 자는 성령의 관심을 가지고 성령의 움직임, 성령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고 성령이 원하는 바를 생각하게 됩니다. 과거에 죄악된 사고방식, 죄악된 습관을 계속하지 않고 이제는 마음에 성령의 일을 생각합니다. 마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세팅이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세팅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점점 닮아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으심, 부활을 자꾸 생각하니까 그 마음이 이제 그것으로 세팅이 됩니다. 그래서 어디 어떤 어려움과 어떤 상황에서도 계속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으심, 부활을 생각하니까 생명력이 있고 부활의 소망이 넘치고 영광이 넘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런 사람은 어디에 갔다 와도, 어디에 군대에 가거나 직장에 가거나 항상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그 사랑을 깨닫고 또한 부활의 산소망 가운데 예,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생각으로 세팅될 때 그 결과가 어떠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육 절에 보면 성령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을 가져옵니다. 성령의 생각은 마음의 생명력이 충만하고 그 마음이 평안으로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생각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성령을 마음에 따를 때 그 마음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심으로 인해서 나도 기뻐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은 우리의 인생길을 친히 인도하십니다. 이처럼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은 정말 살맛나는 삶이요 은혜로운 삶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 말한 것은 본문 나타난 성령에 따른 삶의 이러한 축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본문에 언급하지 않은 성령을 따르는 자의 축복과 은혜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모릅니다. 김상국 목사님이 성령론이라는 책을 썼는데 성령께서 믿는 자에게 임하는 그러한 축복과 은혜가 막 열여섯 가지인데 열여섯 가지도 그것도 뭉뚱그려서 열여섯 가지 뭐 수없이 많습니다. 성령을 따른 자는 거듭납니다. 성령을 따른 자는 착한 행실을 합니다. 성령을 따른 자는 시와 찬미로 노래하고 대화합니다. 성령을 따른 자는 서로 복종하고 사람들 사이에 서로 복종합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감사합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담대하게 됩니다. 기도와 말씀을 좋아하게 됩니다. 기쁨이 충만합니다. 내면의 사랑과 기쁨, 평화 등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게 됩니다. 성령을 따른 자는 은사를 받습니다. 성령을 따른 자는 진리의 인도함을 받습니다. 성령을 따른 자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이에도 성령을 따른 자에게 주어지는 축복은 얼마나 다양하고 많은지 모릅니다. 그럼 우리가 성령을 따른 자로서 성령께서 주시는 은혜를 덧입고 살아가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네.
제이 장 몸의 행실을 죽이라. 우리는 성령께서 주시는 은혜의 빚을 진 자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큰 많은 축복과 은혜를 주셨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의 빚을 진 자로서 이제는 빚을 갚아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Holy Spirit. Holy를 많이, 그 홀리한 스피릿을 많이 받았는데 이제는 그 빚을 갚는 것은 우리가 홀리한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닙니까? 내가 홀리한 스피릿을 많이 받았는데 더러운 행실을 한다. 이것이 지금 빚 갚는 일입니까? 그것은 빚을 갚는 것이 아니라 이건 완전히 배은망덕한 일입니다.
성령의 빛을 받은 사람은 이제는 이제 성령이 원하시는 거룩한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거룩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마음에 있는 몸의 행실, 죄악된 몸의 행실을 죽여야 합니다. 내 안에 있는 더러운 것을 죽여야 합니다. 내 안에 있는 더러운 죄를, 죄의 본성을 제거해야 합니다. 이것이 성령의 빛을 갚는 우리의 해야 할 일입니다.
네.
그럴 때 우리가 성령의 은혜 가운데 계속 살아가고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는 가운데 은혜로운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다 같이 십이 절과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럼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성령의 은혜를 받고 사는 사람들은 이제는 육신의 본성대로, 죄악된 본성대로 사는 자가 아닙니다. 육신의 본성대로 살면 우리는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우리는 죽는다고 했습니다. 너희가 육신의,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난 육신대로 사는데 나는 예외가 아닙니다. 반드시 죽습니다.
음.
육신의 본성대로 살 때는 그 결과는 사망의 비참한 최후입니다.
음.
그러므로 육신의 본성, 몸의 행실을 죽여야 합니다. 과거의 죄악된 사고방식, 죄악된 말, 죄악된 행동을 제거시켜야 합니다. 죄의 뿌리를 뽑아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삽니다. 영적으로 삽니다. 영원히 삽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러한 죄악된 본성을 죽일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내면에 이 있는 죄의 세력을 뽑아낼 수가 있습니까? 이것은 인간의 힘과 의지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성령으로서만이 가능합니다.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뭘로 죽여야 됩니까? 영으로서 죽여야 합니다. 우리 마음에 영이 충만해야, 성령이 충만해야 합니다. 우리 마음에 성령이 거하도록 하며 성령을 따라 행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에서 말합니다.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성령을 따라 행하고 우리가 살아계신 성령과 함께 이 마음에 이, 이, 이 살아갈 때 육신의 욕심을 따르지 않고 죄의 소욕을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나는 저 죄 짓기 싫다, 안 된다 결심하고 이 손가락에 피를 묻혀가 난 진짜 안 할 거야 해도 다시 죄를 짓는 것이다. 우리 인간의 죄악된 본성입니다. 어떤 사람이 화토를 예, 중독돼가지고 안 하려고 손가락을 다 잘랐는데 나중에는 발가락으로 화토를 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안 됩니다. 성령으로서 우리의 모든 몸의 행실들, 죄악된 본성을 제거하고 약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성령을 덧입고 성령을 따라 행하게 될 수가 있습니까? 지난주에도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본문에는 나오지 않았는데 지난주에도 얘기했고 이번 주에도 또 얘기하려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중요하기 때문에. 왜 그렇습니까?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기 때문입니다. 성령을 덧입고 성령을 따르는 삶을 살려면 먼저 우리 안에 있는 죄를 회개합니다. 사도 베드로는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회개해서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물론 우리가 회개한다고 해서 뭐 자동적으로 성령 임하고 성령께서 뭐 우리가 그냥 예, 자판기에 뭐 넣듯이 회개하면 이렇게 나오는 그런 건 아닙니다. 또 회개하지 않아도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또 회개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마음으로 준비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마음에 회개하면 성령께서 우리 임하시고 우리는 그 회개한 그 마음 가운데 성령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고 죄사함을 받으며 이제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따라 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음의 미움과 다툼과 시기와 정욕과 열등감과 뭐 여러 가지 교만과 이런 마음의 죄가 있을 때는 회개합니다. 잘못된 마음, 이 죄의 마음은 회개해야지 성령이 역사합니다.
네.
죄의 마음이 있는데 성령이 역사하려도 죄의 마음은 성령을 방해합니다. 막아버립니다. 아니 내가 미움이 있는데 성령이 이 들어올라도 이게 부딪혀서 이게 들어오겠습니까? 우리가 마음뿐 아니라 이제 우리의 행동이 죄악된 마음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행동도 회개합니다. 음란 사이트에 들어가는 것도 회개하고, 예, 티비 드라마에 폭 빠져가지고 이제 밤늦도록 이 텔레비 보는 것도 텔레비전 보는 이런 죄악된 행실도 회개합니다. 마음으로 회개할 때 성령께서 임하시고 성령을 따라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을 덧입기 위해서는 이제는 말씀과 기도를 하면서 이제 거기에 집중할 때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우리는 성령을 체험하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성령을 따라 살게 됩니다. 우리 안에 성령이 충만할수록 죄의 세력은 약화됩니다. 죄의 세력은 물러갑니다. 우리는 성령에 따라 삶으로써 죄를 이기게 됩니다. 성령을 따라 사는 길만이 죄를 이기라, 이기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일회적인 전투가 아닙니다. 내가 죄의 세력을 이겼다. 그리고 뒤 돌아가는 순간 죄는 다시 공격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제가 그걸 많이 체험합니다.
주일날 은혜롭게 다 지내고 나왔을 때 말씀이 참 은혜가 있다, 내 마음에 임했다 생각할 때 방심한 사이를 타서 또 죄가 침범하는 이러한 이 많은 경험을 하게 됩니다. 죄의 세력은 언제 어디서나 계속 다시 유혹하고 공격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매일 방심하지 말고 성령을 따라 사는 그러한 통상적인 성령의 덧입음이 요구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죄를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네.
매일 성령을 따라서 성령과 동행하며 성령에 교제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귀한 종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네.
저는 성령을 따르는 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죄의 본성대로 숨어서 육신의 잔재미를 즐겼음을 회개합니다. 저는 지난해 봄부터 호기심으로 인터넷에 들어가 바둑을 두었습니다. 초중고 시절에 고등학교 때 아버지와 큰형과 이 바둑 그 실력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고 또 스트레스를 풀고 또 생각의 힘을 가져준다는 이러한 핑계로 바둑을 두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바둑을 두다 보니 이 지니까 약이 오르고 승부 욕심이 내서 사로잡혀서 일 년에 수백 편, 수백 판을 뒀습니다. 제가 바둑기사도 아니고 생명을 살리는 목자로서 촌음을 아껴야 하는데 시간과 정력을 낭비한 것을 깊이 회개합니다. 제가 성령의 은혜를 빚은 자인데 이래 거룩한 생활로서 말씀과 기도에 전념하지 못한 죄를 회개합니다. 제가 성령을 덧입고 생명을 살리는 일에 전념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있으니 하나님의 자녀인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부모의 피가 이제 이어지면 그 부모의 피가 들어간 사람은 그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피는 하나님의 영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들어간 사람은 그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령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무서워하는 영이 아닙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우리를 하나님의 노예가 아닌 하나님의 자녀로 삼게 하는 영입니다. 그래서 성령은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 하고 다정하게 사랑스럽게 부르게 하십니다. 성령께서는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 자녀인 것을 감사하게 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하나님께 참 영광을 돌리며 기뻐하는 생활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은 아, 내가 이렇게 힘든 이러한 어려운 사건을 봉착했는데 아, 나를 벌 주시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나게 하는 영이 아닙니다. 성령은 아바, 아버지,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용서하시고 하나님은 우리 모든 죄를 새롭게 이래 용서하시고 자유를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과 아름다운 사랑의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결론적으로 성령을 따르는 우리가 성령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면서 살기를 바랍니다. 성령을 따른 자는 성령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자입니다. 내 안에 있는 성령과 교제하며 성령을 힘입으며 성령이 주시는 여러 가지 영적인 축복을 나누면서 즐거워하면서 살아가는 자입니다. 동시에 성령을 덧입고 이제는 육신의 죄악된 몸의 행실을 죽임으로써 하나님의 자녀로서 두려움 없이 살아가는 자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따르는 자로서 주님께서 주시는 이러한 은혜 가운데 죄를 이기며 축복된 생활을 하는 귀한 주님의 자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네.
다 같이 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고 일 분 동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